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1장 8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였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야훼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 거룩한 성일의 본문 말씀에 근거해서 지금도 함께 하신 하나님, 그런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죠. 이러기 때문에 산천이 변하고 세월이 가고 또 사람이 변해도 어떤 제도가 변해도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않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영원토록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더더구나 성령이 보증으로 오셔서 택한 자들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육체를 벗는 그 순간까지 성령님은 천국 가서 아버지 앞에 서는 날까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 믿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 믿음을 반드시 가지셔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신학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나와 있어요. 별칭이 나와 있는데, 야훼 이레의 하나님, 아, 내 앞길을 예비하신 하나님, 복을 예비하시고 좋은 곳을 예비하신 좋으신 하나님이 계신다, 그런 뜻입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야, 하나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오셨구나. 내가 맨날 고난에 시달리고 넘어지고 쓰러져 자빠지는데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를 인도해 오셨네. 그걸 깨달을 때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야훼 라파의 하나님, 내 질병에 걸려서 나를 치료하신 하나님으로, 와, 십자가를 통해서 제가 채찍에 맞으면 내가 나음을 입었구나. 그 고백과 함께 마귀를 쫓음으로 말미암아 질병이 치료받는 기가 막힌 역사의 기적의 하나님이 야훼 라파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세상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어둠길을 걸어가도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 깃발, 야훼 니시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별칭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저 여러분을 아주 푸른 초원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목자의 하나님을 야훼 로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의로운 하나님은 야훼 찌드케누라 그래서 하나님은 의롭다, 불의가 하나도 없으시다, 어둠이 없으시다, 빛만 있으시다, 이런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 하나님 마음속에 하나님의 임마누엘로 오신 하나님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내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신 그 하나님, 일생 내내 우리를 동반자로 여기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꼭 붙잡고 계신다는 것을 믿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야훼 삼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야훼 삼마, 하나님이 지금 너와 함께 계시다. 그 야훼 삼마라는 말을 성경에 한 7가지 정도 하나님의 별칭이 있습니다. 오늘은 2023년 새벽두에 첫날, 첫 주일, 첫 성찬 예배를 드리는 이 귀한 날에 우리 하나님의 별칭 중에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뒤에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항상 여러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하다가 어느 예화책을 읽어봤는데 어떤 중년 부부가 아주 인꼬부처럼 잘 살고, 그리고 두 분이 다 직장에 다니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중역들이고, 그래서 나이가 한 40대 중반쯤 되는데 이 아내께서 시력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이거 수술하면 안 된다. 그래서 수술을 했는데 그 수술이 잘못됐어요. 그래서 실명이 돼버렸어요. 뭐 청천벽력 같은 일을 당했으니 기도가 나오겠습니까? 교회를 가보고 싶겠습니까? 원망 불평하다가 그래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내 앞에 이 사건을 주신 것은 나보고 깨달으라고 주신 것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난 다음 남편이 이제 부인의 회사에 앞은 보이지 않지만 지팡이를 짚게 하고 차를 모시고 부인 회사에 출근을 시켜주고, 또 자기 회사는 먼 곳인데 거기까지 또 한 시간 길을 걸어가서 출근했다가 자기가 또 퇴근하면 이 부인은 벌써 퇴근 시간이 너무 넘지 않겠습니까? 한 시간 후에 가서 부인을 데리고 집에까지 귀가를 하고 이런 세월을 하면서 너무너무 힘이 드니까 남편이 하루는 부인에게 그랬답니다. 여보, 내일부터는 혼자 가. 이렇게 살다가는 힘들어. 혼자 가. 부인이 뭐 두 번째 충격을 받은 게 그렇게 자기를 사랑하던 남편이 회사 혼자 가라고, 어떻게 지팡이 짚고 버스 타고 가 그냥.
그래서 부인이 막 울분을 토하고 배신감을 느껴서 그래 난 더 악착같이 살 거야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서 지팡이를 짚고 혼자 버스 타고 회사를 다녀요. 넘어지고 자빠지고 부딪히고 이거 누구한테 소리칠 수도 없고 지나간 사람들이 비웃는 것 같고 지나간 사람들이 또 이렇게 세워주면 고맙다고 인사는 하지만 창피스럽게 그지없고 내가 이런 존재인가 싶을 만큼 너무너무 기가 찬 세월을 한 2년 동안 이렇게 혼자 회사를 다니는데 하루는 버스를 탔는데 아니 기사 양반이 아줌마, 아줌마 참 행복하오. 예? 제가 행복하다고요? 그렇죠. 왜 그런데요? 아줌마들은 항상 어떤 남자가 따라다니는데 남편인 것 같아. 아줌마가 넘어질까 쓰러질까 자빠질까 아주 궁구하면서 아줌마 보고 뒤에 따라와. 지금 버스 안에 벌써 와서 앉아 계셔. 와, 아줌마는 진짜 행복한 분이요. 거기서 이 부인이 털썩 주저앉아 버스에 주저앉아가지고 울었다고 하는 기사였습니다. 하나님도 우리 남편처럼 아내처럼 식구처럼 나는 몰라도 하나님은 항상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믿는 자들을 책임지려고 여러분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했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이는 너희로 와서 열매를 많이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마음은 사랑이 지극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과는 천지 차이의 그 내용이 깊고 넓고 높습니다. 이사야 49장 15절로 16절 한번 읽어볼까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믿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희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하나님의 사랑은 저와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기가 막힌 아가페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죄를 짊어지고 함께 죽어버리신 것입니다. 내가 죽고 심판 받을 테니 네가 살아라. 그런 사랑인 것입니다. 그걸 아가페 사랑이라고 그래요. 여러분과 제가 아는 사랑은 주고받고 조건에 따라서 사랑하지만 하나님은 조건이 없이 직접 택하시면 책임을 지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믿는 자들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이거를 사무엘 선지자가 성경에서 딱 깨닫고 있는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 시대에 지금으로부터 예수님이 오기 전 1050년 전, 지금 3050년 전에 사무엘 선지자가 초대 선지자가 되었거든요.
그런데 블레셋들이 너무 침공을 하니까 이게 이스라엘이 존폐위기에 있는 거예요. 나라가 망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 다 미스바로 불러 모아서 예루살렘의 북방으로 한 50km 정도 됩니다. 올라가지고서 전부 백성이 다 모여라. 금식하고 어린 양을 번제를 이렇게 드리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이 블레셋 군세들이 쳐들어왔는데 하늘에서 막 벼락이 치고 번개가 쳐가지고서 혼비백산하는 사건이 나와요. 하나님은 기도하면 여러분 기도를 들을 수밖에 없는 분이시고요. 성령님은 지금 은혜 시대에는 뭐 3050년 전에는 그렇지 않지만 지금은 예수를 통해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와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일거수일투족 다 보고 계신다는 것을 반드시 믿으셔야 됩니다. 그거 안 믿으면 죄가 될 수 있어요. 반드시 믿으셔야 돼요. 그걸 믿어야 내가 선한 행위를 하고 어둠에 빠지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걸 믿어야 내 마음의 생각이 바르고 선하고 착하고 사랑스럽고 밝고 맑고 환한 생각이 들어오고 정직하지. 그 생각이 없으면 옛날에 살았던 이 고정관념 속에서 술수 방법으로 살게 되고 남을 속이고 무시하고 교만하고 탐심 없는 그런 삶을 살아서 결국엔 예수를 믿었다 하나 믿지 않는 자처럼 동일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2023년도에는 반드시 에베네서 하나님 여러분 뒤에 반드시 계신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부 예배 제가 기도할 때 천사들이 오셨어요. 두 분이 오셔서 2층에 계셔. 또 이렇게 보면서 박수를 치고 웃고 막 그러죠. 아, 우리 엘림교회를 칭찬하시나 보다. 그 생각이 번쩍 드는 겁니다. 오늘 제가 환상을 본 겁니다. 우리 교회는 2815명이 하나가 돼서 교회를 봉헌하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곳에 영원히 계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 순복음엘림교회 들어오신 것을 축복으로 생각하고 감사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언제나 함께한 사실을 믿고 잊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변하고 환경이 변하고 세월이 변하고 제도가 변해도 하나님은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변치 않고 여러분을 선택했기 때문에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을 것이라, 그렇게 성경에 딱 기록해 놓으시고 지금도 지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2023년 에베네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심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감사할 때 감사기도를 함으로써 성령님과 함께 이 세계를 분별하면서 선을 쫓아 성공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이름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임마누엘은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는 말인 것입니다. 신약시대에 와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내려오셔서 사람 모양으로 내려와서 예수 명찰을 달고 내려오신 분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빌립보서 2장 6절 말씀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의 죄를 달고 내려와서 저와 여러분 모든 죄를 품에 안고 십자가에서 당신의 법에 의해서 죽어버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몸도 죽고 죄도 죽어버린 겁니다. 이제 그것을 믿으면 나는 죄를 한 번도 안 짓는 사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라는 칭호를 받게 돼서 이신칭이라 그런 선고를 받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 지은 죄는 어떻게 할 것이냐? 앞으로 지은 죄도 예수의 피로 용서를 구하면 반드시 용서해 주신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남은 여생을 예수만 믿으면 죄는 사라지고 의로운 삶을 살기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이 되어져서 반드시 예수 믿으면 복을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 죄를 따라 들어온 저주와 가난과 질병과 죽음이 나하고는 상관이 없으니까. 죄가 없는데 저주가 오겠습니까? 죄가 없는데 가난이 오겠어요? 죄가 없는데 질병이 와요? 사명 다할 때까지 질병이 왔다고 하나 믿는 자들은 표적이 따르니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병이 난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제가 채찍에 맞은 즉 우리 병은 이미 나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죽음도 뛰어넘어 영생중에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까지 도신 에베스의 하나님이 지금도 성령으로 늘 함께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의 메시아의 탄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700년 전에 저렇게 예언하시고 700년 후에 말씀 주신 되어서 예수님이 처녀 마리아 몸에서 잉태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것이 왜 저럴까 궁금하긴 하지만 앞으로는 과학이 발전되면 다 저기 확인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근거가 있고 예언이 있어서 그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근거가 있고 실제예요. 거짓말이 없으면 신화가 아닌 것입니다. 이거를 신비주의로 신화적으로 믿지 마십시오. 실제 나타난 사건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그 뒤에 숨겨있는 뜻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성경은 변함없지만 명확하게 응답이 있는 것입니다. 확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 시대에 마태복음 1장 23절 700년 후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런 우리 구주 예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육체로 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겠다 예언한 것도 그대로 부활하시고 성취하신 것도 그대로 성취하신 것입니다. 부활한 모습을 40일 동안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다 보이고 41일째 구름 타고 올라가신 모습도 500명이 보는 앞에서 감람산에 다 보고 확인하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너희는 어찌하여 쳐다보느냐, 예수님 올라간 이대로 구름 타고 다시 재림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경 거짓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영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신 것이죠. 이러면 항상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있는 우리들은 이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래요? 예수를 믿으면 성령이 네 안에 와 계시잖아요. 여러분 혼자 사는 게 아닙니다. 난 둘이 산다. 누구와? 성령님과 함께 산다. 항상 생각을 하면서 잠잘 때는 성령님, 저는 육신은 잡니다. 내 육신을 보호해 주소서. 그리고 기도하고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서 성령님 저 일어났습니다. 함께 가시죠. 그렇게 세상 사람들 보할 때는 이상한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실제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한 삶을 사는 연습과 그런 경건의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안 하면 마귀가 와서 자꾸 이 귀를 막습니다. 입을 막습니다. 그런 생활을 하게 되면 성령이 기뻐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어느 순간에 나에게 기적을 체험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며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어느 순간에 여러분의 응답을 체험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살아 계시고 여러분과 함께 계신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기독신앙은 명확하고 예수 믿으면 반드시 복을 받고 세상을 승리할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되는 거예요. 2022년까지는 실패했다 할지라도 이제는 제대로 믿음을 가지면 2023년 한 해에 일생 전체를 성공한 것처럼 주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속에 지금 성령이 와 계신 것을 반드시 믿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3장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계시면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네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성령이 우리를 지혜를 주시고 은사 주시고 능력 주시고 권세를 주시고 세상을 이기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성령에 사로잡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성령과 함께 친하게 인생을 동반자로 산다는 마음으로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여러분의 생각이 바르게 되고 말이 바르게 되고 행동이 바르게 돼서 복 있는 사람이 됨으로 말미암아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왜? 복받은 사람이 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복을 받을 사람으로 이미 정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는 야의 이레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실 때 아브라함처럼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지시할 땅이 어딘지 가르치지도 않으셔요. 분이. 아브라함은 그 영롱한 신의 말씀의 음성이 너무 기특하고 희한하고 특별하기 때문에 어이 신이시구나 금방 알고, 아브라함이 75세 그냥 부인과 함께 가축을 거느리고 내려갑니다. 조카 셋이 하나 딸아기 하나 내려갑니다. 어딘지 모릅니다. 남방으로 남방으로 내려갑니다. 서남방으로 내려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몇 번 실수는 했으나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나아갈 때 그 순종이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마음에 들어서 믿음의 조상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결국 창세기 20장에 와서 하나님이 주신 이삭을 100세 준 이삭이 한 20세 가까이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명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독자 이삭을 데리고 3일길을 걸어서 모리아산, 시온산, 지금 예루살렘 성 언덕에 올라가서 나에게 번제로 드리라. 무슨 말인가? 아브라함이 청청병해왔던 말을 듣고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신이 주신 아들을 나보고 잡아서 번제로 드리라고요? 이 질문할 수 있지만 아브라함 입을 딱 다뭅니다. 한 두세 번 시행착오가 있었던 그런 실수를 통해서 믿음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아브라함 비밀을 딱 잠그고 새벽에 잠자는 부인 몰래 이삭을 끌어내고 두 사환과 함께 장작을 나귀에 싣고 두 사환을 뒤에 오게 하고 자기는 불과 칼을 들고 이삭과 함께 3일 길을 걸어갑니다. 3일 동안에도 그 하나님과의 비밀을 발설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딱 지키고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사환 둘을 산 밑에 기다리게 해놓고 이삭과 함께 이삭에다 지게를 지펴서 번제물 나무를 지어서 지고 오게 하고 자기네 앞에 걸어가서 칼과 불을 들고 올라갑니다. 뒤에서 아들이 한 아버지, 아버지, 번제 제단을 드린 칼과 불은 있는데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나무도 있는데 제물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아브라함이 참 순간적으로 지혜롭게 대답을 했긴 했으나 눈물 머금고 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아들아, 아들아, 번제 제물은 하나님이 준비하신댄다. 그 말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 믿음은 그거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틀림없이 내 아들 대신 번제를 준비하실 거다. 그 믿음을 갖는 것이. 왜? 한 번 선택한 자를 하나님이 버리시지 않거든요. 그래서 산상에 올라가서 혁대를 풀어서 아들을 묶습니다. 아들이 20살 가까이 됐으니까 아버지를 밀치고 도망가도 될 수 있는 그 아들이 희한하게 아버지를 하나님처럼 따르는 그 아들이었다. 그 아들도 참 훌륭한 아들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보면 이 이삭의 어머니도 남편이지만 주여 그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말이 하나님 말이라는 것을 인정해버리는 것입니다. 부부인데도 불구하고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겠나이다. 내 주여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믿음이 좋은 명문 집안의 아들이 아버지가 혁대를 풀어서 나를 묶으면 아, 나를 번제로 드리라고 하나님 명하셨나 보다. 그걸 믿고 아버지 내가 믿고 있어. 자기가 묶어서 걸어서 번제단에 올라가 누워요. 이 아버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뭐 눈물이 흘러나오니 볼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고 그런 자제 믿음을 가졌음에 아브라함이 자식의 목을 잡고 칼로 내리치라 할 때 하나님이 당황해 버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믿음을 실천할 때 하나님이 당황할 만큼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헌신하고 그렇게 봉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이 그래서 나온 겁니다. 로마 제국시대 통치시대에 식민지 땅에 있는 이 조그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하나님이 계신데 그런 믿는 사람들이 이상한 일을 하는 거거든요. 로마 제국하의 식민지 이 사람들이 사랑한다고 집을 팔고 땅을 팔아서 교회 막 갖다 바치고, 교회는 그걸 갖다가 유대인의 과부나 뭐 헬라인의 과부나 고아들 전쟁통에 막 먹이고 입히고 하거든요. 로마 이 장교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깜짝 놀란. 뭐 이런 종교가 있노? 너무너무 신기하다. 그게 교회 가서 예배 드리다가 예수 믿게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 아브라함이 칼을 들어 자식을 죽이려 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이제야 너를 신뢰하겠다. 이제야. 그렇게 시행착오를 겪고 수십 년의 세월을 믿음을 가진다는 아브라함을 믿지 못해서 진짜 믿음을 시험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시험에 통과해서 눈을 들어 바라보며 가시덤불에 걸려있는 양이 한 마리 딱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를 풀어잡아서 자식은 내려놓고 자식과 함께 감사제단을 드리며 춤을 추고 덩실덩실 모리아산을 내려오는 모습을 기억해 보면, 야, 참 믿음이라는 게 저런 것이구나. 믿음을 응답받으면 통쾌하지 않습니까? 덩실덩실 춤을 추고 감사로 춤을 추고 내려오니 두 사환이 봤을 때 우리 주인과 우리 아들이 야, 저렇게 덩실 춤을 추고 내려오니 좋은 일이 있나 보다. 그들도 함께 춤을 추며 3일길을 순식간에 달려와서 자기 장막에 들어가서 이 사라에게 얘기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 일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앞길도 다 정해 놓으시고 아브라함처럼 여러분의 앞길에 이미 복을 예비해 놓으신 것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와 같이 길을 예비해 놓으시고 믿음을 시험하지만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고난과 연단을 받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엊그제 제가 어느 집사람한테 홍시를 한번 받아서 먹어봤습니다. 와, 홍시가 말랑말랑하게 그렇게 맛있게 생겼어요. 근데 한번 빨아 먹어보니까 얼마나 단지요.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이 홍시가 이렇게 될 때까지는 비바람을 치고 눈보라를 맞았을 것이고, 여름에는 병충해도 들었다가 뭐 이렇게 이겼을 것이고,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열매가 맺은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그것만 알아요. 우와, 열매 맛있다. 그 뒤에도 아셔야 돼. 그러나 감을 익게 하는 그날 그날 그 세월이 얼마나 감사한가. 거기까지 가야 돼. 맛있고 끝나지 말고 요 감이 어떻게 이렇게 왔을까? 그러면 그런 병충해와 비바람을 겪으면서 이렇게 잘 익었단 말이냐. 야, 그 세월이 하나님이 지키신 것이 아닌가. 이 모든 것이 은혜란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명명백백하게 명쾌하게 여러분을 구원받았으며 명쾌하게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복음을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걸 믿으면 우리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나 할 수 있고 난 성공자가 된다는 사실을 항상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여러분과 선택할 때 앞길을 다 예비해 놓으시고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인도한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성령을 딱 붙잡고 세상을 분별하면서 선의 길만 쫓아가 말씀에 순종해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인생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여러분 인생을 주님이 다 예비하고 계시고 믿음을 보시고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않는가를 보시고 고난도 주시기도 하고 감사의 기쁨을 주시기도 하고 기적을 체험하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2023년도에 우리 모두가 다 에벤에셀 하나님을 인정하고 임마누엘 하나님을 성령과 함께 계신 것을 인정하고 내 앞길에 다 예비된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희망을 품고 정말 꿈을 그리며 비전을 가지고 쫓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